컴퓨터로 메모리에 저장된 RAW 파일을 가져다가 이제 일괄 변환을 그렇게 해서 사용하게 되죠. 이 RAW 파일 같은 경우에 NRW 파일은 지금 현재 그 니콘에서 이 P7000 살 때 아니면은 그 니콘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쓸 수 있는 뷰 NX 같은 경우에 그 프로그램에서 그 무료거든요. 그 프로그램에서 내용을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해당 그 변환, JPG로 변환할 수도 있고 그래요. 그 다음에 니콘 캡처라고 해서 캡처 NX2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건 돈 주고 사야 되는 프로그램인데 뷰 NX보다는 기능이 상당히 좀 다양하거든요. 근데 이 프로그램으로 최신 버전으로 이 RAW 파일을 또 보정 같은 걸 쉽게 할 수가 있고요. RAW 파일이 JPG보다 좋은 이유는 아까 제가 얘기를 했었죠. 자, 다시 이제 메뉴로 들어가서 재생 메뉴 다음에 이제 설정에 보면은, 자, 메뉴에서부터 보면 오프닝 화면, 뭐 날짜, 기본적인 것들이죠. 손떨림 보정, 삼각대 촬영할 때는 손떨림 보정을 꺼놓고 해야 되겠죠. 그래서 on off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흔들림 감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손떨림하고 비슷한 그런 기능이죠. AF 보조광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사람 같은 경우에 자꾸 찍을 때 무슨 뭐 연극 같은 거 촬영이 가능한 곳에서 이제 찍는데 자꾸 빨간 불로 앞에 AF 보조광이 돼 있으면은 한번 볼까요? 자, 자동으로 해놨을 때 AF 보조광을 하면은 어두운 경우에 그게 자동으로 AF 보조광 이제 앞에 불이 들어오게 되잖아요. 이 앞쪽으로. 근데 그게 필요 없다면 AF 보조광 이제 안 들어오죠. 근데 좀 어두운 곳에서는 무조건 자꾸 들어오면은 조금 안 좋잖아요. 그런 경우에 그 불 안 들어오게 할 때 off를 해서 찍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적목 감소는 아까 플래시에서 얘기했고, 디지털 줌 같은 경우에 P7000에서는 또 한 가지 기능이 또 그 추가로 제공이 돼요. on off가 보통 이제 카메라에서 그 지원이 되는데 crop이라고 해가지고 그 디지털 줌을 하게 되면은 이 노이즈가 아니고 그 화질이 좀 떨어지잖아요. 강제로 이게 그 광학으로 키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crop이라는 걸 사용을 하면은 디지털 줌을 했을 때 그 노이즈 같은 거나 아니면 해상도 같은 거, 그런 게 이제 해상도가 최대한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만 그 디지털 줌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기서 crop을 선택을 하면은 그 기능으로 이제 디지털 줌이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줌 속도 같은 경우에 이 줌을 하게 되면 이제 소리가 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VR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또 소리가 또 날 수가 있고요. 근데 이 지금 정숙 모드 같은 경우에 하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리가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정숙 모드 같은 거로 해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 줌에 의한 소리 같은 거를 좀 최소화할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TV 같은 경우에는 뭐 HDMI 이 기능이 있는 TV에 연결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데 내장 ND 필터라는 게 보통 이제 DSLR 같은 경우에도 이제 ND 필터를 이제 따로 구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컴팩트에서는 ND 필터가, 그러니까 렌즈 자체 앞에 끼우는 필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DSLR용을 따로 그렇게 앞에다 대고 촬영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내장된 ND 필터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노출을 더 어둡게, 그러니까 만약에 폭포 같은 거 찍고 싶은데 단순히 폭포 막 물방울 떨어지는 그 모양 그대로가 아니고 실타래처럼 곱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찍고 싶다. 그럴 때 이제 ND 필터를 사용하거든요. 그 ND 필터를 ON을 하면은 최대 그 3단계까지 그 셔터 속도를 낮출 수가 있어요. 그래서 ND8에 해당되는 이 ND 필터가 내장되어 있는데 만약에 200분의 1초가 현재 촬영할 수 있다. 이 ND 필터를 ON을 시켜놓으면은 나누기 2를 3번을 한 그 셔터 스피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 AF, AE 이 고정 버튼, 아까 위쪽에 있던 그 버튼이었죠. 그 버튼에서 눌렀을 때 어떤 기능을 하게 할 것인가, 그거를 여기 선택을 하게 되는 거고, function 버튼 맨 앞쪽에 있던 거였죠. 그거에 대해서 function 버튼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RAW 촬영을 하고 싶을 때 아니면 ISO 감도나 뭐 화이트 밸런스 이런 것들 내가 선택하고 싶은 기능을 하나를 지정을 해놓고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AV TV 버튼, 이거죠. AV TV 버튼. 아, 이게 아니고 여기 뒤쪽에 AV TV 버튼이고 여기가 AE lock, AF lock이었네요. 자, 이 뒤쪽에 AV TV 버튼을 눌렀을 때 또 어떤 기능을 하게 할 거냐. P7000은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고 했잖아요. 그 기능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. 그 가상 지평선이 보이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히스토그램 보이게 할 수도 있고, 내장 ND 필터 쓸 때 뭐 그 갑자기 써야 되는데 만약에 내장 ND 필터 이 버튼 하나만 누르게 되면은 다 자동으로 내장 ND 필터가 ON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없다면 어떻게 하겠어요? 메뉴 버튼 들어가서 다시 한번 또 클릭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내 메뉴 설정. 아까 여기 위에 얘기했던 뭐였죠? 퀵 메뉴였죠? 퀵 메뉴에 대해서 내가 6개까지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, 만약에 picture control 대신 만약에 여기에서 연사라는 거를 선택을 하고 있다. 그러면은 my menu 다 한번 눌러볼까요? 퀵 메뉴에서 My 메뉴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 1번을 보게 되면은 연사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죠. 저런 식으로 내가 자주 쓰고 싶은 메뉴를 여기다 저장을 해둘 수 있는 기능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눈 깜빡임 경고가 있는데 이거 요새 일반적인 카메라에 다 있는 기능이죠. 여기 P7000에도 일반 사용자들, 좀 초보자를 위해서 눈 깜빡임 같은 경우도 있어서 만약에 촬영을 했을 때 촬영 순간에 눈을 깜빡였다, 그런 경우에 바로 눈 깜빡임 경고 그 화면이 뜨면서 다시 찍을 건가를 이제 묻게 돼요. 그래서 다시 찍을 수 있고 그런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하죠. on, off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메뉴도 특별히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. 그 다음에 화면 상태에서도 아주 어려운 기능은 특별히 없는 그런 카메라예요. 근데 단지 사용자 설정이 좀 많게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처음에는 이제 이 기능이 어렵겠지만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은 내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, 그런 것들을 설정을 해두면은 어떤 카메라보다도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가 이제 P7000이라고 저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이 카메라가 지금 제가 사용해 본 지는 이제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이 카메라를 가지고 여기저기 지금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. 강원도 같은 데 가서도 단풍도 찍어보고 뭐 그 폭포도 찍어보고 계곡물도 찍어보고 ND 필터라는 거를 좀 되게 많이 또 써봤어요. 그리고 노이즈 같은 거, 화질. 보통 카메라에서 사람 얼굴을 찍어줬는데 얼굴에 막 지렁이 다니는 것처럼 그런 거 나오면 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좀 찍어보고 여러 가지 찍어봤는데 ISO 낮은 상태에서 거의 이제 일반적인 촬영 상태에서 상당히 좀 일반 컴팩트에 비해서 화질이 좋다고 제가 얘기를 하고 추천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보통 이제 촬영을 할 때 삼각대에 지금 제가 고정을 해놨지만 보통 촬영할 때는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겠죠. 촬영 자세. 이렇게 잡았을 때 새끼손가락이 약간 남긴 하는데 크기가 컴팩트에 비해서 좀 크기가 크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촬영할 때 좀 묵직하다는 느낌, 그런 느낌을 이제 들 수가 있어요. DSLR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컴팩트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안정감 있는 그립감을 제공을 한다고 제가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. 그러니까 버튼이 처음에 저도 많고 크기도 좀 커서 아, 이거 좀 기능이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싶었는데, 보통은 전 이제 M모드로 지금 맞춰 있지만 저는 P 모드로 촬영을 많이 했어요. P 모드에서 이제 기본적인 ISO 같은 게 이제 세팅을 제가 직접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P 모드에서 주로 이제 촬영을 많이 했고, 초점 같은 경우에 초점이 이제 상당히 잘 맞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contrast AF 방식에서 초점이 이제 조금 잘 좀 못 맞는 경우도 좀 많아가지고 그런 게 이제 좀 불만인 경우도 이제 많았다고 하는데, 제가 이제 초점 맞추고 했을 때 지금 AF 보조광 지금 꺼놓은 상태거든요. 자, 초점 이제 했을 때 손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까요? 자, 보시면은 초점이 상당히 잘 맞는 게 이제 볼 수가 있죠. 어디를 맞춘다고 해도, 자, 이렇게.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흰 백지다 그러면은 당연히 컨트라스트 비교가 좀 힘드니까 좀 맞추기 힘들 수가 있겠죠. 자, 화면을 살짝 움직이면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좀 움직이면서 제가 초점을 맞춰 볼게요. 초점이, 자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컨트라스트가 지금 실제 사진상으로 보면은 여기가 좀 흐릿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망원을 조금 당겨서 하니까 이제 초점이 맞추어지는 게 이제 보여지죠. 근데 지금 여기 초점이 맞춰질 때, 자, 지금 보이시죠? 렌즈가 초기화 중입니다. 이것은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제 보이더라고요. 자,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해보면요. 렌즈 초기화가 되는 경우는 초점이 이렇게 잘 맞잖아요. 잘 맞는데 자꾸 초점이 안 맞을 때, 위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AF라는 게 있고 플래시 버튼 이 두 개가 이제 보이는 게 있는데, 여기 눌러서 자, 플래시 사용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위쪽 AF 위쪽에도 같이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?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플래시가 그 팝업이 내려가 있으면은 플래시는 안 들어오죠. 그리고 초점이 제대로 맞았을 때 이렇게 녹색으로 여기도 초점 영역이 보이고 여기 AF도 불이 깜빡이지가 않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초점을 자, 일부러 잘 안 맞게, 지금 망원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초점이 맞추고 싶어도 맞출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최소 초점 거리가 안 맞기 때문에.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냐면은 불이 저렇게 AF 영역에 깜빡깜빡이게 되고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초점도 깜빡깜빡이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죠. 이런 데는 이제 초점이 안 맞게 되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초점이 잘 맞고 안 맞고 이런 거를 확인을 하면서 이제 촬영 연습을 해볼 수가 있죠. 자, 여기도 지금 어디든지 초점이 좀 잘 맞죠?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다시 또 손 확인을 해보면은, 자, 이렇게 초점이 자, 잘 맞게 돼 있죠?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초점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잘 맞다고, 그러니까 안 맞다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걸 촬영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상으로 제가 이제 그 쿨픽스 P7000에 대한 여러가지 이 기능이나 아니면은 이 메뉴들, 버튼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봤는데, 만약에 그 하이엔드 카메라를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리뷰한 거 좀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좀 길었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